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부터 출애굽기 묵상을 다시 시작합니다. 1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방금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무사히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 뒤로 애굽의 추격대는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경이로운 일들 앞에서 자연스럽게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 앞에서 그들이 한 것이 하나도 없죠. 전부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그들이 노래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 하나님은 이집트를 이기시고 주변 민족들까지 두려움에 떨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모세가 부르기 시작한 노래가 미리암의 노래로 이어집니다. 이집트의 추격대는 바닷속에 수장되었지만 이스라엘 자손은 마른 땅을 걸어서 홍해를 건넜지요. 개인적으로 시작한 미리암의 노래가 모든 여인들이 부르는 공동체의 노래로 바뀌고 있습니다. 모세로 시작해 미리암으로 끝나는 이 노래는 홍해를 건넌 일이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사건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사실, 그것을 오고 오는 세대에게 전하게 될 노래이지요. 모세는 모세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노래, 나의 구원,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 용사이신 여호와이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고백은 하나님이 모세의 인생의 전부가 되신다는 고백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전혀 과장되지 않은 진실한 고백이죠. 이 노래는 기쁘기만 해서 부르는 노래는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부르는 이 노래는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불러야 하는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아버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정확히는 모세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로 보내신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이집트로 찾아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오늘 하루 적용해 볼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 쓴 내 인생의 스토리를 누구와 나누어야 할까요? 나눠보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나의 노래를 불러드립시다. 나의 온 마음을 담은 노래, 나의 전심을 다해 부르는 노래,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언제나 불러야 할 노래, 그 노래를 나의 하나님께 불러드립시다.